자, 안녕하세요. 케이트럭입니다. 예, 만320 썬팅 바닥 6채널 셀텍 에어컨 D4000, 인산철 320A, 인버터 3kW, 수납장, 전자레인지, 에어컨 요렇게 작업을 했고요. 자, 6채널 카메라 장착된 모습이고, 자, 바닥. 그 다음에 적산계. 자, 에어컨. 예, 에어컨은 그 순정등을 빼고 LED 등을 넣었습니다. 요게 터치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밝고 유용하고요. 자, 수납장. 예, 수납장은 자작나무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기존보다 무게가 한 절반 정도 줄었고, 저렇게 템퍼도어를 채택을 해서 경량화 시켰습니다. 제품 튼튼하고, 자, 머리에 닿이질 않습니다. 자, 인산철은 저희가 차량 작업 시에 임의로 전원을 차단하기 위해서 차단기 설치를 했습니다. 뭐 용접이나 정비를 하실 때는 항상 차단기를 내려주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차단기가 되어 있고요. 자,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기 예비단자에서, 여기 이곳 예비단자에서 전원을 인출을 했기 때문에 배터리에서 다 탈거를 한다 해도 차에는 역전류, 그러니까 양방향이기 때문에 전기가 흐르기 때문에 반드시 차단기는 꼭 내려 주셔야 됩니다. 뭐 작업 행위를 할 시에는.